여기는 팔라완의 프린세사가든 리조트입니다. 여행을 갑자기 취소하시는 분이 방을 쓰라고 주셨습니다.
음.
프린세사가든 리조트는 최근 확장 공사 중입니다. 판데믹 이전 푸에르토 프린세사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던 리조트인데요. 지금의 프린세사가든 리조트는 어떤 모습일까요? 푸에르토 프린세사에서 가장 좋은 수영장을 가진 리조트인 이곳. 조식을 드시던 식당도 카운터 옆 식당에서 이곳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기존 조식 식당은 현재 공사 중이어서 이용이 불가합니다. 리조트 확장 공사 중이어서 식당도 넓히고 있습니다. 기존 식당 외부는 좀 더 예쁘게 바뀌어 있네요. 현재 리조트 입구 바로 옆에 육 층 건물을 지어 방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항상 예약이 꽉 차서 못 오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완공이 되면 여유있게 오셔도 될 듯 합니다. 입구 옆에 건물을 짓다 보니 눈에 거슬리는 것들이 보이는 요즘입니다. 시내에서 가깝고 시설 좋고 투어 나가기 좋은 리조트 중 한 곳이라 공사하는 게 눈에 좀 거슬려도 좋은 리조트이긴 합니다.
Next, next.
Next next year?
Yeah.
Uy, sobrang tagal.
Mm.
two hundred rooms?
Mm.
But it's ano na, beautiful na pag complete.
Mm. Alam ko.
Dapat next next year you have Korean guests na also here.
Mm. Mm.
'Di ba?
I hope.
<laughs>
내후년 이야기를 지금 하다니.
And walang tawad. <laughs> Mm.
Ah, pero maybe next year it's buffet na.
Next year. Only this year like that.
Yeah.
조식 뷔페가 잘 나오던 곳인데 내년이나 돼야 조식 뷔페가 가능하답니다.
Sige, sige. Salamat.
샌드바 가는 길입니다. 길을 재정비하는 걸 보니 여기도 공사 중인 듯 합니다. 바다 바로 옆 리조트인지라 언제든 모래사장에서 놀 수 있었는데 매일 보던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도 오랜만에 보네요. 별것도 아닌 것에 감동받는 요즘입니다.
워터 커티지로 가는 길인데요. 저녁에는 조명이 들어와 분위기 좋은 곳입니다. 우와, 여기도 공사 중이네요. 샌드바까지 가는 길도 다리를 다시 만들고 있고 워터 커티지도 공사 중입니다. 여기까지 눈에 거슬리는 부분이었고요.
웬 다포스나.
본의 아니게 강제 이용하게 된 리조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체스 매니아인 첫째의 싸지는 체스판을 그냥 지나칠 수 없고 정말 오랜만에 가족들과 좋은 곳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팔라완이라는 좋은 곳에 살지만 그동안 너무 갇혀 지냈었네요.
Doria. Kuya.
잉어의 숫자는 확 줄었지만 잉어 먹이도 줄 수 있고
삼.
체스 중독자 싸지. 필리핀에서 체스왕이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물란.
아무도 없는 수영장에서 한가로이 즐기는 수영시간. 이 시간만큼은 아무 걱정 없이 가족만 생각하는 평화로운 시간입니다. 여행 오시면 항상 제가 아이들과 같이 수영해드리니 안전은 걱정하지 마세요. 여행 오시면 남는 건 사진뿐이라는 말이 있죠. 둘이도 교육된 사진용 웃음으로 추억을 남기고 있습니다.
모델 까나?
갑자기 퍼붓는 비. 내리는 비가 더위도 그리고 쌓인 스트레스도 씻어갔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찾은 신규 레스토랑.
필리핀 음식 뷔페 이슬라 피에스타. 다양한 필리핀 음식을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필리핀 여행을 오셨으면 필리핀 음식을 꼭 맛보세요. 음식을 맛보는 것도 여행 중 중요한 한 가지이니까요. 식사 후 다시 찾은 수영장. 두리도 아빠 닮아서 물을 아주 좋아합니다. 제일 좋은 수영장이니만큼 뽕을 뽑고 가려는 두리입니다. 두리는 커서 수영선수가 되려나 봅니다. 판데믹이 끝나가는 지금 달라진 호텔이나 달라진 것들이 많습니다. 예약하시기 전에 문의 한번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필-, 팔라완에 관련된 모든 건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팔라완의 할로윈. 팔라완은 다시 활기가 불어차고 있습니다. 한국 이태원에서 발생한 참사로 희생되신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